분들 때리시면 안 돼요.
저건 그 생티티 받으면 계속 때리고 있으면 돼요?
나로님만 오른쪽으로.
네네네.
네네.
긴 버프 키실게요.
네. 걸었어요, bind.
오케이.
어, 화면이 멈췄는데?
어, 흑병님 죽었어요. 피해요.
화면이 멈췄어요.
오른쪽으로 오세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세요. 흰색 반대쪽으로 오세요.
무적 오 초 남았어요, 무적.
네.
Fountain은 구석에 까는.
어,
이제 빠시, 빠지셔야 돼요, 이제.
네.
끝났어요, 무적.
아, 아깝다.
감자랑 같이 와요. 예, 할 수 있을 듯. 찍어요. 흰색 와요. 흰색 오른쪽, 흰색 오른쪽, 왼쪽으로.
어, 이거 흑병이 있었으면 바꿔 되겠는데.
호빵님 튕겼어요? 아, 아니구나.
안 튕겼어요. 안 튕겼어요. 예, 검은색 자꾸 그냥 잡을게요.
아, 렉,
검은색 잡을게요.
네.
힐 좀.
벽.
감자 피하세요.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네네.
끝까지 피하세요. 오케이. 이거 흑벽이 있었으면 저희 바꿔신 것 같고요. 일단은 계속 할게요. 이거 자동 회복 스위칭이요.
네네.
Fountain 깔아주고.
저 팔 좀 써주세요. 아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흑병님.
Fountain 깔, 오케이, 깔고. 저 첫 권능 입장 시간을 못 봐서 권능 처음 거는 잘 몰라요.
네네.
십 초 뒤 meteor.
펠.
텔. 녹스 있어요.
감자요.
감자 피하고 meteor 와요. Meteor요.
태워요.
렉이 너무 심한데.
Meteor 피하고 중앙 포지션 유지하세요. Fountain 근처에서. 권능 봐야 됩니다.
렉이 너무 심한.
녹스. 권능 오른쪽, 권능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Pray on인가? 아니지.
십 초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렉이 너무 심한.
오케이, 다음 권능에 할게요.
네, 다음 권능이죠?
네.
네.
녹스. 아, 또 시간 안 받네.
감자요. Meteor요.
meteor요.
Meteor 피하고 중앙 포지션 유지하세요. 중앙 포지션 유지하세요. Fountain 근처에 계세요.
네.
손 제가 볼게요. 중앙, 중앙, 중앙.
중앙이요.
프레이 올리면 됨. 극딜기 키세요.
네.
바로 하면 됩니다. 프레이, 아, 그 뭐야. Fountain 없어졌고. 육십 초, 오십오 초, 사십오 초.
와, 딜 진짜 잘 들어간다.
오십사 분 사십오 초에 옵니다.
네네.
감자요. 녹스.
Meteor요.
Meteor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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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펠 주, 펠 주세요. 네.
아, 안 보여서.
권능 한 십 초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오른쪽 구석으로 가야 됩니다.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와. 오십오 초, 사십.
아, 혹시 해도 있으시면 딜 좀 부탁드려요. 네. 네.
오더스 드렸어요.
프레이 쿨 좀. 저 이거 피 다 안 까고 칠 피 남겨놓고 프레이 쿨 기다렸다 갈 거예요.
녹스예요, 녹스.
백화 관리하세요.
네.
피 다 안 깝니다. 감자. Meteor.
아.
네, 피 없어요. 스탑 하나요, 딜?
권능 십 초, 권능 십 초. 손 봐야 돼요. 펠. 펠. 권능 오 초. 손 봐야 돼요. 녹스 조심. 권능 중앙이에요.
중앙이요.
어, 저도
중앙이에요. 프레이 쿨. 때리지 마세요.
안 때려요, 안 때려요.
아, 이거 넘겨도 될 것 같아요. 권능 끝나고 바로 넘길게요.
딜 하나요?
아, 이거.
네네네. Fountain은 깔지 말고 힐만.
녹스요. 끝까지 피해야 됩니다. 끝까지 피해야 돼요. 네, 삼 패요.
저 무적 드릴게요, 이거 아무나.
아, 렉이, 렉이
네네네. <clears throat>
너무 심한데.
뭐야, 뭐야, 뭐야.
바로 극딜인가요?
뭐야?
아니요, 아니요. 오른쪽에서 처음에 피해야 돼요.
네네.
오른쪽에서 meteor 피하고 극딜이에요. 어, 어그로가 아직, 아직이요. 더 들어오면, 더 들어오면. 프레이랑 미리 키세요, 지금.
이거 한번 왼쪽으로 오면 줄게요.
퍼지 좀 빼주세요.
퍼지 뺐어요.
아직, 아직, 아직. 아, 이러면은 딜타임이.
아.
안 오는데요?
처음에 오른, 왼쪽에 가신 분이 계셔서 이거 지금 퍼지요. 지금 퍼지요.
퍼지 깔았어요.
그래요?
딜 하시면 돼요.
네.
네, 희샤님 무적이에요.
네.
이거 프레이.
이게 저희가 지금 첫 극딜이 안 맞은 게 왼쪽에 처음에 가신 분이 계셔서 어그로가 글럭거려서 그렇거든요. 한 팬이 입장하면 다 오른쪽으로 바로 와주셔야 돼요.
네.
싸대기 들어오세요.
무적 오 초 남았어요.
싸대기 무적기요.
어. 어디?
쉣. 아, 뭔 렉이지?
아씨. Fountain 오른쪽 구석에 없다.
싸대기. 메테오. 퍼지 깔았어요.
너무 들어와요. 퍼지. 땡깁니다. 싸대기.
싸대기. 싸대기.
싸대기.
아.
아, 민규님 쌀이 맞는구나.
뭐야. 뭐.
어, 너무 들어가요. 중앙으로 오세요. 이거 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싸대기. 메테오.
Meteor 끝나고 권능이요.
아, 프레이가 오른쪽에 있구나. 아니, 카페에 있구나.
너무 들어왔어요.
아, 권능 곧 와요. 저 살아날게요. 어그로 전해요. 위로, 위로. 왼쪽에 큰 발판. 오십, 오십오 초, 오십 초.
아, 또 렉. 아, 디스코드.
사십구 분 오십 초.
지금 한번 해야 되겠다.
어, 나 뭐에 뭐 했다는 거지?
싸대기. 왼쪽에 발, 오른쪽에 발판 있어요.
메테오요.
싸대기. Meteor요. 발판 쓰세요.
어, 뭐야? 아, 반대편 녹화 꺼져가지고 lag 걸렸어. 아.
지금 너무 오른쪽에 있거든요. 저희 그러면 fountain 못 써요.
아, 예.
싸대기.
강화레이저.
퍼지 좀 빼고 다시 넣을게요.
네.